여러분, 잠깐만요. 절대 이 영상을 끄지 마세요. 지금부터 오 초 안에 말씀드릴 이야기가 여러분의 운명을 바꿀 겁니다. 어제 제 진료실에서 일어난 충격적인 일을 말씀드릴게요. 일흔두 살 이 할머니가 응급실로 실려왔어요. 갑자기 길에서 쓰러져서 깨어나니 자신이 누군지 여기가 어딘지 전혀 모르겠다는 거예요. 가족들이 어머니, 저예요. 큰아들이에요 라고 해도 당신이 누구세요? 왜 저를 어머니라고 불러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이 할머니는 불과 삼 개월 전까지만 해도 멀쩡했거든요. 손자 숙제도 봐주고 복잡한 요리도 척척하고. 여러분, 혹시 이런 일이 남의 얘기라고 생각하세요? 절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뇌에서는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을 수 있어요. 열쇠를 어디 뒀는지 깜빡하고 방금 한 말을 또 하고 아는 사람 얼굴이 낯설게 보이는 것. 이건 단순한 건망증이 아니에요. 치매의 첫 신호일 수 있어요. 더 무서운 건 입에서 나는 냄새 때문에 손주들이 할머니, 할아버지 곁에 오기 싫어하는 거예요. 그러면 더 외로워지고 그 외로움이 뇌를 더 빨리 늙게 만들어요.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은 절대 그런 일을 겪지 않을 겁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수천 명의 환자를 본 김선호 교수입니다. 그동안 치매에 걸리지 않은 분들을 관찰하면서 놀라운 비밀을 발견했어요. 아흔 살이 넘어도 정신이 또렷한 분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방법들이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간단하고 쉬워요. 달걀, 견과류, 비타민. 다 좋아요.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릴 여섯 가지 방법은 그런 것들보다 백 배, 천 배 더 강력해요. 왜냐하면 이미 수많은 분들이 실천해서 기적 같은 변화를 경험했거든요. 실제로 제가 본 환자 중에 여든세 살 할머니가 계세요. 이분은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자기 이름도 잊어버릴 정도로 심한 치매였어요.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실천하고 나서 지금은 손자들과 함께 여행도 다니고 요리도 하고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나이는 상관없어요. 혼자 계시는 시간이 많으세요? 자식들은 바쁘다고 연락도 뜸하고 친구들은 하나둘 세상을 떠나가고 그래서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안 하는 날이 있나요? 바로 그게 문제예요. 하지만 오늘부터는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여러분의 소중한 기억과 남은 인생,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과의 행복한 시간을 지키고 싶으시면 이 영상을 절대 끄지 말고 끝까지 보세요. 중간에 광고가 나와도 전화가 와도 절대 끄지 마세요. 오늘 이 삼십 분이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테니까요. 아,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하나만 부탁해요. 이런 생명을 구하는 정보를 더 많은 어르신들과 나누고 싶으니 지금 당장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 가족과 친구들도 이걸 보고 건강하게 백 살까지 살 수 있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첫 번째 충격적인 진실부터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치매가 그냥 나이 들어서 생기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절대 아니에요. 지난주에 저에게 온 일흔다섯 살 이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오 년 전부터 깜빡깜빡하기 시작했어요. 다른 병원에서는 나이 들어서 그런 거다, 치매 초기다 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입안을 자세히 봤더니 잇몸이 빨갛게 부어있고 고름도 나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치과 치료부터 시키고 입안 관리를 철저히 하게 했더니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육 개월 만에 기억력이 확연히 좋아진 거예요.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입안의 나쁜 균들이 피를 타고 뇌로 올라가거든요. 특히 잇몸병을 일으키는 균은 뇌를 직접 공격해서 치매를 만들어요. 실제로 미국에서 치매로 돌아가신 분들의 뇌를 조사해 봤더니 팔십 퍼센트에서 잇몸병 균이 발견됐어요. 이 균이 살아있는 상태로 뇌 안에 있었던 거죠. 정말 무서운 일이죠. 더 무서운 건 입냄새가 나면 손주들이 할머니 할아버지 곁에 안 오려고 해요. 그러면 더 외로워지고 외로움이 또 치매를 부르는 악순환이 시작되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물을 많이 마시고 입을 자주 헹구세요. 하루에 물 여덟 잔을 마시고 밥 먹고 나서는 꼭 입을 헹궈주세요. 이것만 해도 치매에 걸릴 확률이 삼십 퍼센트 줄어들어요. 제가 알려드리는 쉬운 방법이 있어요. 식사 후에 따뜻한 물로 삼십 초 동안 가글가글 하세요. 그리고 하루에 세 번 양치질할 때마다 혀도 함께 닦아주세요. 두 번째, 입으로 숨 쉬지 마세요. 코가 막혀서 입으로 숨을 쉬면 입안이 말라요. 그러면 나쁜 균이 더 잘 살아요. 특히 잘 때 입이 벌어지는 분들은 방에 가습기를 틀고 자세요. 세 번째, 신물이 올라오지 않게 조심하세요. 속이 쓰리고 신물이 올라오면 혀가 상해요. 그러면 나쁜 균이 더 잘 살아요. 너무 맵고 짠 음식은 피하고 밥 먹고 바로 눕지 마세요. 저는 환자들에게 늘 이렇게 말해요. 입안을 깨끗이 하면 뇌도 깨끗해진다. 손주들도 할머니 할아버지 곁에 오고 싶어 한다. 그런데 여러분, 입안을 아무리 깨끗이 해도 혼자 있으면 소용없어요. 왜냐하면 외로움 자체가 뇌에 독을 만들거든요. 여러분, 혼자 계시는 시간이 많으세요? 자식들은 바쁘다고 한 달에 한 번도 안 오고, 친구들은 하나둘 세상을 떠나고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안 하는 날이 있나요? 저는 그런 분들을 너무 많이 봤어요. 그리고 안타깝게도 혼자 사는 어르신들이 치매에 세 배나 더 잘 걸린다는 걸 발견했거든요. 지난달에 만난 일흔여덟 살 김할머니 이야기예요. 이분은 오 년 전 남편이 돌아가시고 혼자 살기 시작했어요. 자식들은 멀리 살고 가끔 안부 전화만 해요. 처음에는 나 혼자도 잘 살 수 있어 라고 하셨는데 점점 말수가 줄어들고 티비만 하루 종일 보고 깜빡깜빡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육 개월 전에 손자가 태어나면서 완전히 바뀌었어요. 매주 손자를 돌봐주러 다니고 매일 손자와 영상통화하고 자장가도 불러주고 놀랍게도 기억력이 다시 좋아진 거예요.
왜 그럴까요? 사람과 이야기할 때, 노래할 때 우리 뇌에서는 신기한 일이 일어나요. 첫째, 뇌로 가는 좋은 공기가 삼십 퍼센트 늘어나요. 둘째, 기분 좋게 하는 호르몬이 나와요. 셋째, 뇌 전체가 활발하게 움직여요. 실제로 독일에서 칠십오 세 이상 합창 단원들을 십 년 동안 조사했더니 일반 노인들보다 치매 발병률이 무려 칠십 퍼센트 낮았어요. 매주 두세 시간씩 함께 노래 부르는 것만으로도 이런 놀라운 효과가 있었던 거죠. 특히 악기를 치거나 노래하는 분들을 보세요. 아흔 살이 넘어도 정신이 맑은 분들이 많잖아요. 이게 우연이 아니에요. 그럼 뭘 해야 할까요? 첫 번째, 매일 누군가와 이야기하세요. 가족이 없으면 이웃이라도 좋아요. 마트 아주머니, 경비원 아저씨와도 인사해 보세요. 오늘 날씨 좋네요. 어디 아프신 데 없으세요? 이런 말 한마디만 해도 뇌가 깨어나요. 두 번째, 노래를 부르세요. 목욕할 때, 요리할 때, 걸을 때 옛날 노래라도 흥얼거리세요. 청춘, 고향의 봄, 아리랑. 가사를 기억하려고 하는 것만으로도 뇌 운동이 돼요. 세 번째, 취미를 시작하세요. 그림 그리기, 글씨 쓰기, 바둑, 화투, 뭐든 좋아요. 혼자 하지 말고 다른 사람과 함께 하세요. 동네 경로당, 복지관에 가보세요. 네 번째, 손자, 손녀와 시간을 보내세요. 멀리 살아도 영상통화라도 하세요. 아이들과 노는 것만큼 좋은 치매 예방은 없어요. 아이들의 밝은 에너지가 여러분 뇌를 젊게 만들거든요. 저는 환자들에게 이런 말을 해요. 외로움은 병이에요. 하지만 사람과의 만남은 약이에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서 뭘 새로 배워 이제 귀찮아라고 하시는데 이건 정말 위험한 생각이에요. 뇌는 죽을 때까지 새로운 걸 배울 수 있어요. 포기하는 순간 뇌가 늙기 시작해요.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사람들과 어울리고 활발하게 살아도 잠을 못 자면 모든 게 소용없어요. 왜냐하면 정말 중요한 뇌 청소는 잘 때 일어나거든요. 여러분, 밤에 잠이 잘 와요? 자다가 자주 깨서 화장실 가세요? 아침에 일어나도 아, 잠을 잔 건가? 싶을 정도로 개운하지 않으세요? 여든두 살 조 할아버지가 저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김 교수님, 나는 잠이 너무 얕아서 옆집 고양이 소리만 들려도 깨요. 그러면 다시 못 자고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무거워서 하루 종일 멍해요.
이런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런데 이게 바로 치매로 가는 지름길이에요. 우리가 깊게 잠들었을 때 뇌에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뇌 안에 끼어있던 더러운 독소들이 모조리 씻겨 나가는 거죠. 마치 밤에 청소부 아저씨가 와서 쓰레기를 다 치워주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얕게 자거나 자주 깨면 이 청소가 제대로 안 돼요. 그러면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독성 물질이 뇌에 쌓이기 시작해요. 이게 바로 치매의 첫 신호예요. 앞서 말씀드린 조 할아버지는 잠자는 환경을 완전히 바꾸고 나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어요.
이 년 전부터 깜빡깜빡했던 기억력이 다시 좋아진 거예요. 어떻게 바꾸셨을까요? 첫 번째, 방을 완전히 어둡게 만드세요. 작은 엘이디 불빛, 시계 불빛도 다 끄세요. 이런 작은 빛들도 잠을 방해해요. 암막 커튼을 치고 눈가리개를 써도 좋아요. 두 번째, 자기 두 시간 전부터는 핸드폰과 티비를 보지 마세요. 파란 빛이 뇌를 깨워서 깊은 잠을 방해해요. 대신 라디오로 조용한 음악을 듣거나 책을 읽으세요. 세 번째, 방 온도를 십팔에서 이십 도로 맞추세요. 너무 덥거나 추우면 자다가 깨기 쉬워요. 그리고 가습기를 틀어서 습도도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맞춰주세요. 코가 막히면 입으로 숨쉬게 되거든요. 네 번째, 수면제는 절대 오래 먹지 마세요. 수면제는 깊은 잠을 방해해서 오히려 뇌 청소를 막아요. 정말 필요하면 의사와 상의하고 자연스럽게 잠드는 방법을 찾으세요. 다섯 번째, 낮에 햇빛을 쬐세요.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 사이에 삼십 분 정도 산책하면 밤에 잠이 잘 와요. 우리 몸에는 자연스러운 시계가 있거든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장 건강이에요. 놀랍게도 우리가 먹는 음식이 장에서 행복 호르몬을 만들고 이게 뇌로 가서 잠을 재우는 호르몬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장이 건강해야 잠도 잘 자고 치매도 막을 수 있어요. 김치, 된장, 요구르트 같은 발효 음식을 드시고 채소도 충분히 드세요. 그리고 저녁밥은 자기 세 시간 전에 드세요. 배가 부르면 잠이 안 와요. 조 할아버지는 지금 이렇게 말해요. 김 교수님, 이제 밤에 깊게 자니까 낮에 머리가 맑아요. 손자들이 와도 함께 놀아줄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잠이 줄어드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좋은 잠은 치매를 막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잠을 잘 자도 잘못된 음식을 먹으면 뇌가 망가져요. 특히 나이 들수록 음식 고르는 게 더욱 중요해지는데 혹시 나이 들어서 뭘 가려 먹으라고 생각하세요? 이런 생각이 바로 치매로 가는 지름길이에요. 하지만 오늘 희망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여든네 살 박할머니는 삼 년 전부터 깜빡깜빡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음식을 바꾸고 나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어요. 이분은 그동안 나이 들어서 고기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채소만 드셨어요. 그런데 제가 권한 음식들을 드시기 시작하니까 육 개월 만에 기억력이 확연히 좋아진 거예요. 지금은 복잡한 요리도 척척 하시고 손자들 숙제도 도와주세요. 어떤 음식들이 이런 기적을 만들었을까요? 첫 번째, 블루베리를 드세요. 블루베리 안에 있는 파란 성분이 뇌혈관을 보호하고 기억력을 좋게 해줘요. 하루에 한 움큼씩만 드셔도 효과가 있어요.
비싸면 냉동 블루베리도 괜찮아요. 요구르트에 넣어 드시거나 그냥 간식으로 드세요. 두 번째, 올리브오일을 쓰세요. 특히 좋은 올리브오일에는 뇌에 좋은 기름이 많이 들어있어요. 이게 뇌 염증을 줄이고 치매를 막아줘요. 샐러드에 뿌려 드시거나 나물 무칠 때 참기름 대신 써보세요. 세 번째, 카레를 드세요. 카레의 노란색 가루인 강황이 뇌에 쌓인 독소들을 없애줘요. 인도 사람들이 치매에 잘 안 걸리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일주일에 두세 번은 카레를 드세요. 카레라이스도 좋고 카레우동도 좋아요. 네 번째, 계피를 써보세요. 계피 가루를 우유나 차에 타서 드시면 혈당도 조절하고 뇌도 좋아져요. 하루에 반 티스푼 정도면 충분해요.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고기, 생선, 달걀이에요. 박 할머니처럼 많은 어르신들이 나이 들어서 고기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정말 위험한 생각이에요. 뇌도 근육도 모두 단백질로 만들어져요. 단백질이 부족하면 뇌가 제대로 일할 수 없어요. 특히 예순 살 이후에는 근육도 빠지고 뇌도 약해지기 때문에 단백질이 더욱 중요해요. 제가 추천하는 완벽한 밥상을 알려드릴게요. 아침에는 고구마 하나와 두부 반모, 그리고 달걀 하나를 드세요. 점심에는 현미밥에 생선구이와 나물 반찬을 곁들이시고요. 저녁에는 닭가슴살로 만든 샐러드에 견과류 한 줌을 얹어서 드시면 완벽해요. 왜 이 조합이 좋을까요? 고구마는 좋은 탄수화물로 뇌에 안정적인 에너지를 줘요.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이 많아서 뇌를 보호해줘요. 달걀은 완전한 단백질이면서 뇌 발달에 필요한 콜린이라는 좋은 성분이 들어있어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이런 밥상을 매일 차리기 어려우시죠? 그럴 때는 종합 비타민을 드세요. 특히 비타민 비십이, 비타민 디, 오메가쓰리는 뇌 건강에 꼭 필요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좋은 음식을 먹는 것만큼 나쁜 음식을 피하는 것도 중요해요. 설탕, 나쁜 기름, 너무 짠 음식은 뇌의 독이에요. 특히 라면, 과자, 탄산음료 같은 가공식품은 최대한 피하세요. 박 할머니는 지금 이렇게 말해요.
김 교수님, 음식을 바꾸고 나니까 머리도 맑아지고 기운도 나요. 이제 손자들 밥도 해줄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몸에 무서운 병이 생기면 소용없어요. 특히 췌장암은 증상이 거의 없어서 더욱 위험해요. 하지만 미리 알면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 여러분, 혹시 최근에 이런 일 있으셨나요? 등이 묵직하게 아프거나 소화가 계속 안 되거나 특별한 이유 없이 살이 빠지거나 절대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지 마세요. 이런 것들이 바로 췌장암에 숨어 있는 신호일 수 있거든요. 작년에 제게 온 예순여덟 살 최 아저씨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삼 개월 전부터 등이 아팠어요. 처음에는 나이 들어서 어디 안 아픈 데가 있나 하고 파스만 붙이고 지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침에 거울을 보니까 눈이 노래져 있더라고요. 소변 색깔도 진한 갈색으로 바뀌고 그제서야 급히 병원에 왔는데 췌장에 혹이 발견됐어요. 다행히 일찍 발견해서 수술로 완전히 나았어요. 만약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육 개월만 더 늦었다면 생각만 해도 아찔해요. 췌장암을 조용한 살인자라고 부르는 이유를 아세요? 증상이 거의 없어서 발견했을 때는 이미 많이 진행된 경우가 많아서예요. 하지만 미리 신호를 알고 있으면 충분히 일찍 발견할 수 있어요. 췌장 위치에 따라 증상이 달라요. 췌장 앞쪽 머리 부분에 암이 생기면 담즙길이 막혀서 황달이 와요. 눈 흰 자위가 노래지고 소변 색깔이 진해져요. 이때는 비교적 일찍 발견할 수 있어서 치료가 잘 돼요. 하지만 췌장 가운데나 뒤쪽 몸통, 꼬리 부분에 암이 생기면 증상이 거의 없어요. 가끔 등이 아프거나 명치가 답답한 정도죠. 이게 가장 무서워요. 그럼 어떻게 일찍 알아챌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등 아픈 걸 무시하지 마세요. 특히 명치에서 등으로 뻗치는 아픔이 계속되면 검사를 받아보세요. 그냥 근육 아픈 것과는 양상이 달라요. 밤에 더 아프고 앞으로 구부리면 좀 나아져요. 두 번째, 소화가 계속 안 되면 의심하세요. 췌장에서 소화 도우는 효소가 나오는데 암이 생기면 이게 제대로 안 나와요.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설사를 하거나 변이 기름지고 냄새가 심해져요. 세 번째, 당뇨가 갑자기 생기거나 나빠지면 검사하세요. 췌장에서 인슐린을 만드는데 암 때문에 이 기능이 망가질 수 있어요. 혈당이 갑자기 오르면 의심해 보세요. 네 번째, 이유 없는 체중 감소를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특별히 다이어트를 안 했는데 한 달에 이, 삼 킬로그램씩 빠진다면 반드시 검사 받으세요. 이건 암의 중요한 신호예요. 여기서 제 경험상 말씀드리면 스트레스가 췌장을 아프게 할 수 있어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위산이 역류하고 이게 췌장을 자극해서 염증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최 아저씨도 그랬어요. 사업이 어려워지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든요. 밤잠도 못 자고 속도 쓰리고 그런 상황이 몇 년 계속되면서 췌장에 무리가 간 것 같아요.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이 있어요. 미리 알고 예방하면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 첫 번째, 담배를 끊으세요. 담배는 췌장암의 가장 큰 원인이에요. 하루 한 갑씩 이십 년 피우면 췌장암 위험이 세 배나 높아져요. 지금이라도 끊으시면 위험이 확 줄어들어요. 두 번째, 술을 줄이세요. 소주 한 병씩 매일 마시면 췌장에 염증이 생기고 이게 암으로 발전할 수 있어요. 일주일에 두세 번, 한 번에 소주 반 병 정도가 적당해요. 세 번째, 당뇨를 잘 관리하세요. 혈당이 높으면 췌장에 계속 무리가 가서 암 위험이 높아져요. 단 음식, 흰쌀밥보다는 현미밥, 잡곡밥을 드세요. 네 번째, 정기검진을 받으세요. 쉰 살 이후에는 일 년에 한 번씩 배 초음파나 씨티 검사를 받으세요. 간단한 검사로도 충분히 발견할 수 있어요. 최 아저씨는 지금 완전히 건강해져서 이렇게 말해요.
김 교수님, 일찍 발견해서 정말 다행이에요. 이제 손자들과 여행도 다니고 남은 인생을 소중히 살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검사받기 무서워서라고 하시는데 모르는 게 더 무서워요. 일찍 발견만 하면 충분히 고칠 수 있는 병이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건강관리를 열심히 해도 언젠가는 우리 모두 이 세상을 떠날 날이 와요. 그렇다면 그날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도 중요하지 않을까요? 오늘의 마지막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갑작스러운 질문이지만 혹시 자신의 장례식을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김 교수님, 이런 무서운 걸 왜 생각해야 하나요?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죽음을 준비하는 사람이 오히려 더 의미 있게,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일본에서는 살아있을 때 장례식이라는 게 있어요. 건강할 때 미리 자신의 장례식을 해보는 거죠. 가족과 친구들이 모여서 그동안 못했던 진솔한 이야기들을 나누고 고마운 마음을 주고받아요. 처음에는 이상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해본 분들은 모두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고 말해요. 저는 삼십 년 동안 수많은 임종을 지켜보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편안하게 세상을 떠나시는 분들과 그렇지 못한 분들의 차이를 발견했거든요. 작년에 여든아홉 살로 돌아가신 서 할머니 이야기예요. 이분은 마지막까지 정말 평온했어요. 가족들을 하나씩 불러서 고맙다, 사랑한다는 말을 하시고 내가 산 구십 년이 정말 행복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시면서 김 교수님, 나는 후회가 없어요. 할 말은 다 했고 사랑도 충분히 주고받았거든요 라고 하셨어요. 반대로 어떤 분들은 마지막까지 아직 할 일이 많아, 죽고 싶지 않아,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라며 괴로워하시죠. 이 차이가 뭘까요? 편안하게 떠나시는 분들은 살아있는 동안 삶을 잘 정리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도 잘 정리하고 자신만의 의미를 찾으며 사셨어요. 반면 그렇지 못한 분들은 아쉬움과 후회가 너무 많으셨어요. 우리나라와 서양의 죽음 문화를 비교해보면 흥미로워요. 우리는 죽음을 슬프고 무서운 것으로만 여기고 울며 보내잖아요. 하지만 서양에서는 죽음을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돌아가신 분의 아름다운 삶을 기념해요. 어느 쪽이 더 건강한 태도일까요? 물론 슬픔을 느끼는 건 자연스러워요. 하지만 죽음을 무서워하고 부정하기만 하면 남은 시간을 제대로 살 수 없어요. 그럼 어떻게 아름다운 마무리를 준비해야 할까요? 첫 번째, 매일을 마지막인 것처럼 살아보세요. 스티브 잡스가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했던 질문이 있어요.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지금 하려는 일을 할 것인가? 여러분도 매일 아침 이 질문을 자신에게 해보세요. 그러면 정말 중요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이 구별돼요. 두 번째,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마음을 표현하세요. 사랑한다, 고맙다, 미안하다는 말을 아끼지 마세요. 내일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특히 자식들에게 너희가 있어서 행복했다, 손자, 손녀들에게 할머니, 할아버지의 보물이야 라는 말을 자주 해주세요.
세 번째, 용서하세요. 오래된 원한이나 후회는 이제 놓아버리세요. 그런 무거운 감정들이 여러분 마음을 짓누르고 건강도 해쳐요. 남을 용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기 자신을 용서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때 그럴 수밖에 없었어. 최선을 다했어 라고 자신에게 말해주세요. 네 번째, 의미 있는 일을 하세요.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지 생각해 보세요. 동네 청소를 하거나 젊은 사람들에게 인생 경험을 들려주거나 작은 것이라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해보세요. 제가 만난 여든다섯 살 김 할아버지 이야기예요. 이분은 이 년 전 암 진단을 받으셨어요. 처음에는 왜 하필 나에게라며 절망했지만 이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어요. 매일 동네 아이들에게 붓글씨를 가르치고 홀로 사시는 어르신들께 밑반찬을 만들어 드리고 복지관에서 자원봉사도 하세요. 그러시면서 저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김 교수님, 암에 걸리고 나서 오히려 더 행복해졌어요. 매일이 선물 같고 작은 것에도 감사하게 돼요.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될지 모르지만 하루하루가 보람차요.
결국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돈도 명예도 건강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다른 사람을 위한 삶, 사랑이 가득한 삶이에요. 내가 이 세상에 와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됐는지, 사랑을 주고받았는지, 의미 있는 하루하루를 보냈는지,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오늘 이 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은 정말 대단해요. 그리고 우연히 이 영상을 보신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과 행복한 노후를 위한 소중한 인연이에요. 치매는 충분히 예방할 수 있어요. 입안을 깨끗이 하시고 사람들과 어울리시고 깊게 주무시고 좋은 음식 드시고 정기검진 받으시고 매일을 감사하며 사세요. 그리고 혼자 하지 마세요. 오늘 들은 이야기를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들려주세요. 건강한 정보는 나눌수록 더 큰 힘이 되거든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게 백 살까지, 아니 그보다 더 오래 사시길 진심으로 기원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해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소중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여섯 가지 이야기 중에서 하나라도, 딱 하나라도 여러분 삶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댓글로 어떤 이야기가 가장 인상 깊었는지, 어떤 방법부터 시작하실 건지 알려주세요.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백 살까지 무릎 안 아픈 비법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놓치지 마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사랑합니다.